안녕하세요. 저는 레오민티비의 레오예요. 수학왕 레오. 자, 이 시계를 보시면 오늘의 컨, 콘텐츠가 뭔지 아시겠어요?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뜨든 시간입니다. 오늘은 수학 일 학년 이 학기, 초등학교 수학 일 학년 이 학기는 시간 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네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, 댓글, 공유까지 하신 분만이 이 영상을 보실 자격이 있습니다. 자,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죠. 네, 이십사 시는 일 일입니다. 네, 일 일은 네, 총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오전과 오후. 먼저 오전은 밤 열두 시부터 점심 열두 시까지가 오전입니다. 오후는 점심 열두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가 오후입니다. 시는 이 시계 속에서 하루에 두 바퀴씩 돕니다. 그리고 이 길다란 분이라는 친구인데요. 분은 총 하루에 이십사 바퀴를 돕니다. 네. 자, 이 분은 부지런한 친구예요. 자, 자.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닌 시계를 보는 방법이잖아요. 그럼 지금부터 시계를 보는 방법 중에 먼저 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가 뭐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줍니다. 여기서 시가 이걸 가리키면 한 시야, 두 시야, 세 시야 하는 게 시, 시가 움직임에 따라서 말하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두 시죠. 그렇다고 해서 두 시가 되면 이걸 폴짝 뛰어넘느냐? 아닙니다. 폴짝 뛰어넘는 게 아닌 조금 조금씩 움직입니다. 그래서 조금 조금씩 움직이다가 이에 도착하게 되는데요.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으면 몇 시냐? 그거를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. 자, 무조건 사이에 있으면 그 둘 중에서 더 적은 수가 그 시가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한번 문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몇 시일까요? 생각할 시간 오 초 드립니다.
자, 정답은 두 시입니다. 이유는 자, 자, 이거의 조건은 더 작은 수입니다. 뭐 더 이쪽이 더 가리킨다거나 이쪽을 더 가리킨다 해가지고 시가 달라지지는 않습니다. 이 일을 가리키면 한 시, 그 다음 가리키면 두 시. 근데 아까 전에 이 작은 바늘을 제가 두 바퀴를 돈다고 했잖아요. 자, 그렇다면 죄송합니다. 이거를 두 바퀴, 아, 한 바퀴를 돌고 일을 가리키면 몇 시일까요? 한 시인가요? 맞습니다. 근데 다른 말로 열세 시라고 합니다. 십의 다음은 십삼이죠? 그래서 두 바퀴를 돌아가지고 이십사가 됩니다. 네. 왜 이렇게 열세 시라고 붙이게 되냐면요. 두 사람이 있을 때 한 사람이 어, 열두 시에 만나겠습니다. 만나기로 했어요. 근데 이 사람은 어, 아까 배운 걸 이용해 볼게요. 오전 열두 시에 오고 이 사람은 오후 열두 시에 왔어요. 그런 걸 대비해가지고 이런 걸 열세 시라고 부른 겁니다. 자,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건 진짜 아닙니다. 자, 이제 이번에는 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분은 조금 어렵습니다. 자, 분은 구구단, 오단이 중요합니다. 구구단, 오단 못 외워도 이 영상만 집중해서 잘 들으면 이거 분 보는 법까지 클리어, 퍼펙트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분은 좀 길잖아요. 자, 여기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일 분이냐? No no. 그렇다라, 그렇다면 몇 분일까요? 아까 저거 말한 거 가지고 오, 오의 배수입니다. 오, 십, 십오, 이십 등등 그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쭉 내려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거 오 분, 십 분, 십오 분, 이십 분, 이십오 분, 삼십 분, 삼십오 분, 사십 분, 사십오 분, 오십 분, 오십오 분, 육십 분 그런 식으로 오의 보수, 배수처럼 배수로 쭉쭉쭉 내려갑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 또 아까 말한 것처럼 네. 오 분에서 십 분이 되면 건너뛰는 것도 아닙니다. 그렇다고 해서 또 육 분, 칠 분, 팔 분, 구 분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. 자, 이 분은 조금 여기서 자, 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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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움직이다가 이에 도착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, 여기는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여기 작은 칸이 있는, 있는 시계도 보통 있습니다. 네. 자, 이거는 총 하루에 이 긴 바늘이 여러 가, 가리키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하루에 이십사 바퀴나 돌거든요. 한번 시계 한번 봐보세요. 이게 몇 바퀴를 도는지. 한 시 십오 분. 짧은 바늘은 시, 긴 바늘은 분. 자, 이 두 개를 가리키는 말들인데요. 자, 그럼 이거 두 개를 한번 적용해서 한번 해볼까요? 두둔, 두둔, 네. 자, 이거는 몇 시라고 읽을까요? 네. 바로 한 시 십오 분입니다. 왜 그랬는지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열두 시, 한 시. 자, 한 시죠. 이건 한 시. 아까 전에 배웠듯이 한 시입니다. 한 시에 네, 십오 분, 오 분, 십 분, 십오 분, 십오 분. 이렇게 해서 한 시 십오 분이 되었습니다. 네. 자, 그럼 이제 궁금한 점이 생기시지 않나요? 네. 한 시간은 몇 분인지, 일 분은 몇 초인지, 세 시간은 몇 분인지. 자, 그런 걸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일단 기본적인 건 나와 있네요. 이십사 시간은 하루, 그리고, 그리고 한 시간은 육십 분입니다. 여기 이 분이라는 친구가 여기를 한 바퀴 돌면 한 시간이잖아요. 그럼 육십 분이 되는 거고, 세 시간이면 육십을 세 번 더합니다. 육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육십은 바로 백팔십, 백팔십 분이 됩니다. 여러분, 이 영상 재밌으셨나요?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.